수학(상) 마지막 시간이네요. 그 도형의 이동에 대해서 배워보자. 굉장히 중요하지만 내용은 좀 심플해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평행이동부터 배워봅시다. 평행이동. 자, 평행이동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어떤 점이나 그 도형을 좌우 또는 상하로 움직이는 걸 평행이동이라고요. 평행이동. 그래서 우리가 이제 좌우 상하로 어떤 점이나 도형을 이동시키는 걸 평행이동이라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뭘 알아야 되냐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방향성에 대해서 조금 알아야 돼요. 이게 이제 우리가 좌표평면이라는 게 이렇게 있잖아요. 좌표평면. 그래서 이게 좌표평면이라는 게 있잖아요. 좌표. 이렇게. 이런 걸 X축이라고 하고 뭐 이런 걸 Y축이라고 하잖아요. Y축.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떤 물체가 이게 이제 X축의 양의 방향이라고 해요. 이쪽이 X축의 양의 방향, 이쪽이 X축의 음의 방향. 그러니까 어떤 물체가 이렇게 좌표 평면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얘는 X축의 양의 방향으로 움직인 거예요. 그래서 요게 뭐 5칸이다. 그럼 얘는 X축의 방향으로 뭐 플러스 5만큼 이동했다라고요. <clears throat> 근데 얘가 뭔가 요렇게 반대로 뭔가 이렇게 움직였어. 그러니까 이게 뭐 5칸이라고 치자. 그럼 얘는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이동했다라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좌우로 이동할 때는 오른쪽으로 하는 게 플러스, 왼쪽으로 하는 게 마이너스. 근데 위아래로 움직인다. 위아래. 그러니까 어떤 물체가 위로 이렇게 뭔가 5칸 움직였어요. 그럼 얘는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5만큼 평행 이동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뭔가 이렇게 내려갔어. 5칸. 그럼 얘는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5만큼 평행 이동했다라고 한다라는 거. <clears throat> 이런 걸 이제 이동이라고 해요. 평행 이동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거나 위로 가면 플러스, 왼쪽으로 가거나 밑으로 가면 마이너스다. 이렇게 생각하면 좀 단순하다. 뭐 이해 갔죠? 그러면 먼저 점을 한번 이동해 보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이동이라고 하면은 점이랑 도형밖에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점을 이동하거나 도형을 한번 이동해 보자. 그러면 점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이동하면 그 이동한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냐? 그냥 그대로 더해주면 돼. 좀 굉장히 심플하다. 그래서 뭐 특별히 뭐 어려운 점은 없어요. <clears throat> 자, 그래가지고 요렇게 평행이동 한번 배우자. 그러니까 뭐 이제 간단해. 여기 뭐 만약에 1,2라는 점이 있는데 이거를 내가 x축의 방향으로 3칸 이동한다. 3칸, x축의 방향으로 3칸 이동하고 y축의 방향으로 4칸 이동한다. 그럼 이 좌표는 어떻게 되냐? 그냥 이렇게 오른쪽으로 3칸 이동했으니까 여기 1에다 3을 더한 4가 되는 거고, 여기 2였는데 y좌표가 2였는데 위로 4칸 이동하잖아요. 그러니까 4칸 이동하니까 <clears throat> 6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점이라는 건 좌표겠죠. 이 점을 이렇게 x축의 방향으로 y축의 방향으로 평행 이동하면 그 크기만큼 더해주면 그 평행 이동한 점의 좌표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좀 심플하다 라는 거. <clears throat> 그래서 점의 평행이동은 뭐 굉장히 단순해요. 근데 도형의 평행이동은 좀 어려워. 자, 도형이라고 하면 우리가 배운 도형이 몇 개 없어요. 이렇게 이제 1차 함수, 그 다음에 이제 2차 함수, 그 다음에 우리가 원방을 배웠죠. 이렇게 원방. 그래서 우리가 배운 도형, 좌표 평면의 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도형은 지금 세 개밖에 배우지 않았다. 그래서 이렇게 XY로 된 뭔가 식이 이런 게 이제 도형인 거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도형을 XY로 된 식으로 표현한 거지. 그럼 이 도형들을 평행이동하면은 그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냐 이거죠. 그거 이게 조금 까다로워. 자, 보세요. 이 증명 과정 한번 떼서 한번 잠깐 볼 건데 <clears throat> 좀 작네. 다시. 그러니까 여기 XY로 된 식이 바로 도형을 의미해요. 여기 이제 XY로 된 식, 뭔가 XY로 된 식으로 구성된 어떤 도형이 있다라는 거죠. 그 도형을 근데 X축의 방향으로 내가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 이 도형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냐 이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도형 위에 있는 점을 XY로 표현할 건데 이 XY와 구분짓기 위해서 이거를 X', Y'이라고 하자. 그러면은 이 X'과 Y'은 이 X를 A만큼 Y를 B만큼 평행 이동한 거니까 X 플러스 A 요게 이제 X'이 되는 거고, Y를 B만큼 이렇게 이동했죠. B만큼 이렇게 B만큼. 그러니까 Y'은 Y 플러스 B가 되겠죠. 근데 우리는 이 X'과 Y'i 바로 얘인 거야. 얘. 지금 prime이라는 걸 잠깐 붙여줬어요. 그러니까 이 도형의 방정식, 이 X'과 Y'으로 된 도형의 방정식을 뽑고 싶은 거지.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살짝 X로 정리하면 X' 마이너스 A. 그러니까 여기 XY는 얘 건 거야. 얘 거, 얘 거, 얘 거. 그래서 얘 Y는 Y' 마이너스 B가 되겠죠. 그래서 원래 이 XY는 이 식을 만족하는 XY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 X자리에 이거를 여기다 넣어주고 Y자리에 이걸 넣어주자 이거죠. 그러면 이게 이렇게 바뀌죠.
그럼 이 x'과 y'은 이 도형의 x', y'이니까 이 식이 의미하는 바가 이거 도형의 방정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재밌는 사실은 결론을 보면 이 xy로 된 이 도형의 방정식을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면 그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냐? 이게 뭔가 반대죠. 여기 플러스 a만큼 이동했는데 마이너스 a가 붙고, 그 다음에 플러스 b만큼 평행이동했는데 마이너스 b가 붙죠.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 도대체. <clears throat> 그래서 점과 도형이 조금, 이 도형의 평행이동은 약간 청개구리 성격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2,3을 내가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5만큼 평행이동하면 점은 그냥 그대로 더하면 되거든. 그러니까 2에다 3 더한 5, 3에다가 5 더한 8이 되는 거죠. 5를 더한. <clears throat> 근데 뭐 2차 함수, 도형 중에서 이제 2차 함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2차 함수를 내가 x축의 방향으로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5만큼 평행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냐? 이때는 요 x가 x-3으로 바뀌어. 그러니까 요렇게. 그러니까 청개구리처럼. 그냥 이 y가 y-5로 바뀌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도형의 평행이동은 조금 청개구리다. 그러니까 부호가 뭔가 반대다. 이런 느낌을 좀 살리면 좋아요. 그래서 약간 원리는 뭔가 좀 뭔가 답답하죠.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이 결론만 알면 된다, 여러분. 그러니까 점은 그대로, 도형의 평행이동은 뭔가 반대다. 부호가. 이렇게 생각하면 단순하다. 점과 도형을 좀 구별할 줄 알아야 되겠지. 자, 그래서 문제 풀면서 한번 가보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건 x, y니까 이건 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점을 표현할 때는 이게 x, y라고 나오면 이건 점인 거고, 뭐 f x, y는 0 이러면 이게 도형인 거예요. 약간 어려운 말로 이거를 이제 뭐 음함수로 표현했다라고 하고, 이제 양함수로 표현하면 뭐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도형의 방정식 우리가 이게 좀 익숙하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도형을 표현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이건 점인 거야. 이 점이 이렇게 됐대. 그러니까 이걸 보고서 이 평행이동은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b만큼 평행이동을 했다라는 뜻이구나 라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점이 이 점으로 옮겨진대. 그러면 이 점의 좌표에다 이걸 그대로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1, 3 마이너스 b. 이거 한 개 얘다 이거지. 그러면 요게 마이너스니까 a는 마이너스 1이고 요게 2니까 b를 구할 수가 있겠죠. 굉장히 간단한 점의 평행이동은 뭐 굉장히 할 게 없어요. 심플해서. <clears throat> 자, 2번 보자. 5, 마이너스 1인 점이 3,4로 옮겨졌대. 그럼 5에서 3이 됐다라는 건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이동했다라는 거고, 마이너스 1이 4가 됐다라는 건 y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5만큼 평행이동했다라는 뜻이죠.
이 평행이동에 의하여 이 점이 옮겨지는 점의 좌표. 그러니까 이 점이 이 평행이동을 적용하면 그냥 이걸 그대로 더해주면 되거든. 이게 끝난 거죠. 그래서 뭐 그냥 이 점의 좌표에다가 이 평행이동한 걸 더해주면 된다 라는 거 단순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점의 평행이동은 그냥 그대로 하면 된다. 뭐 할 게 없다. 자, 그 다음에 도형의 평행이동. 우리가 배웠던 도형은 뭐 직선, 포물선, 원밖에 없죠, 지금까지는. 그래서 이제 보자. 이 점이 이렇게 옮겨졌대. 그러면 이 점을 이 점으로 옮기는 평행이동이 뭐냐? 마이너스 3이었는데 마이너스 1이 됐다라는 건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2만큼, 4였던 게 1이 됐다라는 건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평행이동이 이렇게 적용되는 평행이동이라는 걸 알아냈어요. 그래서 이 직선이 어떻게 옮겨지냐. 그러니까 이 직선을 이 평행이동을 적용하면, 이거 직선이라고 했으니까 도형인 거야. 이 평행이동을 적용하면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2만큼, y축의 방향으로. 근데 도형은 청개구리거든. 그래서 어떻게 되냐. 이 직선을 이 평행이동을 적용하면 <clears throat> 이 x가 뭘로 바뀐다? x-2로 바뀐다. 이렇게 변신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y가 y 플러스 3으로 바뀐다. 그래서 얘를 이 평행이동을 적용하면 이 x를 얘로 바꿔주면 돼요. 그 다음에 y를 얘로 바꿔주면 돼. 그냥 요게 이제 이 도형을 이 평행이동 적용한 도형의 방정식. 그래서 정리하면 끝인 거지. 그래서 정리하면 3x-6 y 3 플러스 2는 0. 도형의 평행이동은 청개구리다. 부호가 반대다. 이렇게 생각하면 단순하다. 마이너스 9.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이제 지금 마이너스 y고 이것도 마이너스 y니까 맞잖아요. 그러니까 a는 3인 거고, 이 요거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모르겠지만 얘랑 비교해서 b 구하면 된다. 뭐 간단하죠. 변신한다라고 생각해야 돼. 변신한다. x가 x-2로 변신한다. y가 y 플러스 3. 뒤에다 붙인다 개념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포물선. 포물선은 2차 함수죠. 우리가 배운 도형은 지금 1차 함수, 2차 함수, 그 다음 원방밖에는 없다. 포물선이라고 하면 이제 2차 함수인 거죠. 자, 2차 함수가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y축의 방향으로 p 플러스 2만큼 평행 이동한 포물선의 꼭지점이 x축 위에 있을 때 p의 좌표를 구하라. 근데 이 문제는 이 포물선의 식을 줬으니까 이게 도형이긴 한데 도형으로 이렇게 풀면은 좀 어려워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문제 의도로 봐야 되는 거죠. 이제 꼭지점. 여기서 꼭지점이라는 말이 중요하거든요. X축 위에 있다. X축이라는 건 Y는 0이죠. 그러니까 이 문제 포커스를 좀 잡을 줄 알아야 돼. 그래서 이게 꼭지점이 중요한 문제니까 먼저 이거를 이동하기 전에 꼭지점을 구하자. 이렇게.
그래서 2차 원방이나 이 2차 함수에서 이렇게 완전 제곱식을 굉장히 많이 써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포물선의 원래 꼭지점은 꼭지점인 거야. 점. 꼭지점은 1,3인데 우리 꼭지점만 관심이 있거든, 이 문제에서. 그럼 이 꼭지점이 이 평행이동을 적용하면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p만큼, y축의 방향으로 p 플러스 2만큼. 그러면 이거 꼭지점은 점이잖아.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이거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평행이동 시키면 3에다가 이거 더하면 되니까 p 플러스 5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점이 바로 이 포물선을 이 평행이동을 적용한 포물선의 꼭지점인 거죠, 이게. 근데 그게 어디 위에 있다? X축? 근데 X축이라는 게 뭐예요? Y는 0이죠. Y는 0. 그러니까 이 값이 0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P는 마이너스 5죠. <clears throat> 이거를 이제 이 포물선 자체를 이동시켜서 막 해도 되는데 그럼 굉장히 복잡해요, 이게. 그래서 이 문제 의도대로 풀어야 된다. 이 문제의 의도는 꼭지점이 X축 위에 있다라는 거죠. 이해 갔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 개념 원리에 있는 풀이는, 일단 이 풀이는 그렇죠. 이 도형 자체를 이동시켜서 막 하는 건데 너무 복잡해. 그렇죠. 요 풀이가 좋죠. 요 풀이가 문제 의도 꼭지점에 포인트를 맞춰야 된다. 그 다음 우리가 이제 배운 도형 마지막 원도 한번 평행이동 해보자. 근데 원리는 다 똑같다. <clears throat> 이건 점인 거야. 이건 점. 이 점이 이렇게 옮겨질 때 그럼 이걸 보고서 아, 이 평행이동은 X축의 방향으로 플러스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평행이동한다는 뜻이구나. 뭐 이렇게 알 수 있죠. 그래서 이 평행이동에 의하여 이 원이 이 원으로 옮겨진대. 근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것도 끝내는 원도 그러니까 이제 2차 함수는 중요한 점이 꼭지점이고 원은 중심과 반지름이에요. 그러니까 이 포인트를 알아야 돼. 그러니까 직선은 기울기가 중요하고 2차 함수는 꼭지점이 중요하고 원은 중심과 반지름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약간 이거를 이 평행이동 적용해서 풀어도 되지만 일단 이거 표준형으로 고쳐. 이거 빨리 표준형으로 고쳐보자. 우리가 이렇게 일반형이 있으면 문제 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수학 문제. 그래서 표준형을 잘 써야 된다. 그래서 일단 평행이동 적용하기 전에 이렇게 되죠. 그럼 얘는 중심이 마이너스 2,1이고 반지름이 루트 3 마이너스 a인 원의 방정식이죠. 근데 얘를 이동시키겠대. 이 이동을 시키겠대. 그럼 중심이 어디로 가겠어요? 중심은 점이잖아. 점. 그러니까 평행이동할 중심이니까 3과 마이너스 4를 더해주면 되죠. 그러니까 1, 여기다 마사하면. 근데 그렇다고 이 원을 이렇게 평행이동 시킨다고 원의 반지름은 변화가 없죠. 이동을 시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사 간다고 나의 모습이 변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원을 이동시킨다고 반지름은 안 변해요. 그러니까 이게 반지름은 그대로겠죠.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다. 그러니까 얘가 이제 평행이동한 원의 방정식이거든. 이 원의 중심이 지금 1, 마이너스 b고 반지름이 루트 3인 원의 방정식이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아야 되는 거고 얘랑 얘랑 같아야 되는 거지. 그럼 끝났죠. 그럼 AB 나오겠지. 굉장히 간단하죠. 그 다음에 그쵸. 뭐 이렇게 풀면 좀 힘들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평행이동, 굉장히 중요한 파트인데 <laughs> 내용은 단순해. 그래서 도형의 평행이동만 조금 조심하면 된다라는 거. 도형의 평행이동은 청개구리다.